음력 칠월 십오일 백중 우란분절은 불교의 오 대 명절 가운데 하나로 먼저 떠난 조상과 부모의 넋을 기리는 등 효의 의미를 되새기는 날인데요. 전국의 사찰에서는 유난히도 무더웠던 올 여름 백중 사십구 일 기도를 회향하고 부단한 기도 정진과 자비 실천을 다짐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서울 도심 속 천년고찰 봉은사 경내가 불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경내 법왕루에 모인 불자들은 두 손을 합장한 채 기도에 전념합니다. 이들의 표정에는 먼저 간 조상들과 가족들의 극락왕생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불교 오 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백중 우란분절을 맞아 서울 봉은사는 사십구 일 동안의 백중 기도를 마무리했습니다. 백중기도 회향법회는 영가를 모셔오는 칠현의식을 시작으로 사시불공과 천도법문, 천도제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봉은사는 대웅전 마당 등 온 도량에 백색 영가 등을 달고 위패를 올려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불자들은 이 자리에서 부모와 조상의 은혜에 감사하고 진정한 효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봉은사 주지 원명 스님은 백중 사십구 일 기도는 회향했지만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우리가 백중날을 통해서 가장 불교의 근본이 되는 연기의 이치를 잘 깨달아서 우리가 부처님처럼 우리도 깨달음의 길로 가는 것, 이게 가장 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백중 우란분절은 매년 음력 칠월 십오일로 부처님의 십 대 제자 가운데 한 명인 목련존자가 생전의 업보로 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어머니를 구제하기 위해 스님들에게 공양을 올린 것에서 유래됐습니다. 전국의 사찰에서는 백중을 맞아 지난 사십구 일간의 기도를 회향하고 조상의 음덕을 기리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과 출가절, 성도절, 열반절과 함께 불교의 오 대 명절인 백중은 이제 조상의 은혜와 효의 의미를 되새기는 날이자 신심을 다시 한번 다지는 자리로서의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유난히도 폭염이 기승을 부렸던 올해 여름, 불자들은 찌는 듯한 무더위 속에서도 간절한 마음가짐으로 백중 기도 정진을 이어가고 스스로의 수행 원력을 다졌습니다. BBS 뉴스 서일입니다.